어이쿠. 그동안에 아이고 분비나무만 보이더니 이제 병꽃나무와 개회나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야, 아이고, 와, 이 큰 것이 개회나무인데 개상황은 안 보입니다. 아, 여기도 이 굵은 나무가 개나무입니다. 눈이 쌓여서 개나무 쓰러진 자국은 보이지가 않네요. 어우, 멋져. 굵고 굵은 나무가 개나무인데, 저 위에 개 상황이 아주 멋지게 달렸어요. 저 위에 보세요. 아, 너무 높으네요. 아유, 하나, 둘, 셋, 네 개가 달렸네. 셋, 하나, 둘, 셋, 네 개가. 아, 멋지게 달렸는데 너무 굵어. 여기서도 이제 어린 유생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아, 이후에도 이렇게 굵은 나무가 아람들이 개회나무입니다. 아람들이 개상황이 달릴 수 있다는 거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와, 정말 멋집니다. 멋져. 정말 정말 힘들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눈밭을 이렇게 올라가는데, 아, 싸락눈까지 내려가지고, 아, 너무너무 힘들어요. 어차. 자, 오늘 본 것은 분비 상황과 개 상황 뿐이지만은 아주 이렇다 할 멋진 모습은 볼 수가 없네요. 자, 또 한 가닥 희망을 갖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해발 1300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1450까지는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바람이 거칠게 불더니 잠깐 또 멈칫멈칫해서 조금 산행하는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어휴, 아이고 힘들어. 이제는 힘들다 소리가 공짜로 나와요, 공짜로. 으차차, 으차, 어라라차. 아, 멋있습니다. 아, 설경 속에 들어와서 이렇게 다닐 수 있다는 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거가 아니지 않나 싶어요. 우와, 저 앞에 건강하게 살아있는 개회나무에 개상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줄줄이 알사탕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와, 그나저나 이거 살아있는 나무이기 때문에 어휴, 어떻게 손도 못 댈 것 같아요. 이야, 확실히 사각지대이기 때문에 버섯들이 너무너무 오래됐어요. 막 썩어갑니다. 썩어가. 와, 이런 사각지대를 남겨두고 여지껏 산행을 했다는 거. 그래도 요거 한 가지는 쓸만하네요. 저쪽 거, 저 위에 거, 저 위에 거는 모두 썩었어요. 야, 아깝습니다. 아까워. 그러면 요거 하나만 손맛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약용버섯 산행 초보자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산행을 하다 보면은 개회나무를 우선 식별하는 것을 잘 알아야 되겠지만, 개회나무를 식별할 수 있다 할 때에는 저렇게 저 굵은 나무가 아주 오래전에 누군가에 의해서 톱질로 베어졌습니다. 이 톱질로 베어진 것은 무엇이냐? 바로 그 나무 위에가 개상황버섯이 잔뜩 달렸기 때문에 힘들어도 저렇게 굵은 나무를 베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저 나무는 죽은 것입니다. 그럼 이런 나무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가까이 다가가서 살펴봐야 되겠죠. 자, 완전히 죽어서 껍질이 하나도 없어요. 껍질 있는 부분을 찾아보면, 오, 자, 보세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자, 보세요. 이걸 보세요. 여기가 이렇게 상황버섯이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밑에를 한번 보세요. 자, 아주 튼실하게 좋아 보이죠? 그리고 이 위에도 보세요. 여기 개상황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항상 제가 알려드렸죠. 이렇게 수피가 있는 곳에는 개상황이 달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옛날에 개상황을 따느라고 이거 틀림없이 톱질로 베어버린 것이기 때문에 땅바닥에 쓰러져 있는 것은 아직도 수피가 있을 것입니다. 어디 한번 찾아보자고요. 저기 보입니다. 저쪽에 저 끄트머리에 보면은 혹처럼 툭 튀어나왔죠? 틀림없이 상황버섯일 것입니다. 그러면 이 잘라진 부분서부터 다시 잘 찾아봐야 되겠죠. 자, 잘라진 부분이 이쪽입니다. 그러면 자, 한번 눈여겨서 잘 봐야 되겠죠. 자, 오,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아자, 자, 보세요. 맞죠? 이거 보세요. 이거를 바로 이것이 상황버섯입니다. 개회나무에 달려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 바로 개상황버섯이죠. 그리고 이 나무가 부러지면서 떨어졌을 때에 바로 여기에 또 있네요. 이쪽 끝에는 조금 더 많이 달린 것 같아요. 어휴. 자, 자, 보세요. 여기 또 달렸죠? 여기 달렸지? 이것이 바로 약용버섯 산행을 하는 묘미 중에 묘미입니다. 산행을 하다가 또 무릎이 후끈후끈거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눈 속에다가 무릎을 푹 쳐박고 잠시 동안 식혀주면은 무릎 관절에 정말 도움이 되고 있어요. 이건 뭐 저만의 방법이라고 생각해도 좋겠지만 저는 늘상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주 무릎이 냉찜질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시원하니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1분 내지 2분 동안 이렇게 하고 또 거뜬하게 일어나서 다음 산행지로 이동을 하면은 산행하는데 정말 도움이 되고 있어요. 야, 오늘 눈발만 안 내리면 좋은데 가끔가다 이렇게 눈발 내리고 있어서 많이 불편하지만은 그래도 어차피 온 거 산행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야, 오늘 정말 이렇게 아름다운 상고대 속에서 산행을 한다는 거, 야, 기분 최고입니다. 최고. 이런 모습 여러분께서는 따뜻한 방 안에서 편안하게 보실 수 있겠지만은 저는 직접적으로 이 눈보라와 상고대 속에서 여러분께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산 정상이 다 와갑니다. 아이고 힘들어. 와, 오늘따라 날씨가 좋다는 말을 듣고서 일부러 날짜를 선택해서 왔는데, 아, 역시 일기예보가 뻥이었습니다. 뻥. 상고대는 이렇게 있다는 것이, 아, 너무 보기가 좋은데, 아, 눈발까지 내려서, 아, 아주 산행하는데 많은 애로점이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멋진 장면을 여러분께 선물할 수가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좋아. 아이고, 눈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것 같으죠? 와, 이 나무가 바로 살아서 천년을 살고 죽어서 천년을 산다는 주목입니다. 정말로 엄청나게 굵으네요. 와, 한 두 팔도 더 되는 것 같아요. 우, 내가 보기에는 천년도 더 살은 것 같아요. 와, 멋집니다. 멋져. 이런 나무가 이렇게 아직도 존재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그 속에서 함께 하고 있다는 이 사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자, 저 상고대 꽃핀 거를 보세요. 햇살이 단 쪽은 아주 눈부시게 밝습니다. 같은 상고대라도 정말 너무너무 멋집니다. 와. 자, 오늘은 개 상황이 전부 이렇게 눈이불을 덮고 있어서 보기가 힘들지만은, 이렇게 예쁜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둘, 넷, 네 개씩이나 달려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즐겁게 멋지고 예쁜 상고대 속을 종일토록 다니면서 산행을 마치고 이제부터 하산하겠습니다. 야, 정말 길이 안 보일 정도로 너무 가파르고 힘드네요.
조심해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요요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